옛날 옛날 숲속에는 깨끗한 아리수 연못이 있었어요. 많은 동물 친구들이 아리수 연못의 물을 마시며 행복하게 살고 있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숲속에 어둠의 마법이 퍼지면서 아리수 연못은 더러워졌고 더 이상 물을 사용하지 못하게 됐어요. 아리수 마법사는 마법의 힘으로 어둠의 무리를 물리치고 나쁜 마법을 수정체에 가둬버렸어요. 그리고 이 수정체를 지키는 임무를 아리와 수리에게 맡겼답니다.
친구들아, 조심해! 수정체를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그래요. 수정체는 아리수 연못을 지켜주고 있어서 조심조심 다뤄야 해요. 그런데
우와, 진짜 예쁘다. 살짝 만져볼까? 나도, 나도! 어떡하지? 어? 무슨 일이야? 울타리가 무너지면서. 응, 수정체는 건드리지도 않았어.
물이 까맣게 변하고 있어.
수정체가 깨지면서 물이 더러워진 건가? 큰일이다. 숲의 연못은 이곳뿐인데.
더 이상 이 물은 마실 수도 손을 씻을 수도 없어.
아, 이제 어떡하면 좋아? 일단 마법사님을 찾아가자. 마법사님은 해결책을 아실 거야.
그런데 어떻게 찾아가지?
그 길은 나랑 아리가 알고 있어. 좋았어. 꼭 마법사님을 만나서 물을 깨끗하게 만들 거야. 오염된 물 때문에 생겨난 괴물들이 공격할지도 몰라. 난 괴물은 무서운데. 그래도 우리 잘못으로 벌어진 일이니까 함께하고 싶어. 좋아. 그럼 모두 준비됐지?
출발!
이 바닷속을 지나가야 해. 흩어지지 않게 조심해. 우와, 바닷속은 처음이야. 다랑아, 네 뒤에! 다랑이 달려! 다랑아, 피해! 엄마야! 와, 괴물이 더 있는데! 앞만 보고 도망쳐! 해초 사이에 숨자! 이젠 괜찮겠지?
다친 데는 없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온 건가?
아이쿠.
어지러워. 아, 누가 좀 멈춰줘. 얼음이 갈라진다! 아, 살았다.
에? 내 머리에서 내려와 줄래?
미안. 저길 봐.
우와.
여기가 얼음 동굴 입구야. 이 안에도 괴물이 있는 거 아니야?
아, 점점 추워지네.
빨리 가자. 저거 뭐야? 커다란 얼음이야.
휴, 모두 괜찮아? 아, 여긴 어디지? 마법사님이다!
아리 수리는 나한테 할 말이 있을 텐데.
아, 죄송해요. 저희가 수정체를 지키지 못했어요. 아리수 연못이 더러워져서 물을 쓸 수 없게 되었어요.
숲속 친구들이 물을 쓰지 못해서 고생이 많았겠구나.
어떻게 하면 물이 깨끗해질까요?
나쁜 마법을 다시 가두고 수정체를 원래대로 만들면 된단다.
정말요?
마법의 힘에도 한계가 있단다. 너희들 스스로 물을 깨끗이 보호해야 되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전 아리수 연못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을 거예요. 함부로 목욕을 해서 물을 더럽히지 않을게요. <laughs>
평소에도 물을 아껴 쓰고요.
저희는 수정체를 잘 지키고 아리수 연못을 더럽히지 못하게 잘 지키겠어요.
그래. 작은 노력들이 모이면 아리수 연못은 다시는 오염되지 않을 거야. 오늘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 수정체를 이리 줘보렴.
네. 우와! 와, 수정체를 봐.
이제 물은 깨끗해졌을 거야.
깨끗한 물의 소중함을 배웠어요.
마법사님과의 약속을 꼭 지킬게요.
<laughs> 저도요. 마법사님, 감사합니다.
마법사의 도움으로 깨끗한 물을 되찾은 숲속에는 많은 동물 친구들과 식물들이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리와 친구들은 깨끗한 아리수를 위해 오늘도 마법사와의 약속을 잘 지키고 있답니다.